안녕하세요. 금수암의 왕눈이 동자 용꽃 선녀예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로또 번호 가르쳐 드리려고 왔는데요. 안 되더라도 제 탓 많이 하시지 마시고, 그래도 그나마 저는 금수보살이 열심히 기도해서 뺀 번호라고 생각해 주, 주시고, 하나라도 맞으면 그 하나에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남겨주시고 우리 같이 소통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더 깊게 아시고 싶으시면은 이제 전화통화로 해서 신점사 보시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이제 구월 이제 들어갈 건데요. 구월 첫째 주 천팔십삼 회 들어갑니다. 또 왕, 왕눈이 동자랑 용꽃선녀 하면 팁 빠질 수가 없잖아. 그쵸? 그러면 팁 먼저 빠르게 들어갑니다. 귀 좀 꼬세우고 들으세요. 닭, 닭띠는 토요일에 하세요. 토요일만 하셔, 하셔봤으면 좋겠어요. 개띠는 월화 괜찮아요. 뱀띠는 목토 괜찮아요. 소띠는 목금 괜찮아요. 한 번 더 불러드려요. 닭은 토요일 기왕이면 오후에 하셨으면 좋겠어요. 개는 화, 월화 하시되 월요일은 오전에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뱀, 뱀은 목, 토 있는데 목요일 오, 오후랑 토요일은 알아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소띠는 목, 금 아무 때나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팁 하나 더, 더 나가요. 소띠는 이 로또가 아니라도 무슨 일이라도 좀 잘 풀리는 운세이기 때문에 이 로또에 굳이 막 목숨 걸고 막 그렇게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제가 지금 불러드린 띠들이 요번 주, 요, 왜 사주팔자는 하루하루마다 계속 바뀌는 거, 거거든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요번 주에 봤을 때 닭, 개, 뱀, 소, 띠가 그나마 잘 흘러나가는 띠니, 띠니까요. 그렇게 아시고 요번 주는 나는 어, 좀 좋은, 좋은 운이 토요일, 월화, 목금, 뭐 목토 이렇게 음, 좋은 운이 따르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되실 것 같아요. 이제 번호 들어갑니다. 가봅시다. 삼 번하고 칠 번 하고도 십이 번이고 십사 번이에요. 그 다음에 이십이 번, 이십사 번, 이십육 번, 사십삼 번. 다시 한번 불러줄까? 삼 번, 칠 번, 십이 번, 십사 번, 이십이 번, 이십사 번, 이십육 번, 사십삼 번 이렇게입니다. 여기서 한 숫자라도 됐으면 좋겠어요. 저는요.
두 개 되면 더 좋고, 세 개 되면 더 좋고, 네 개 되면 좋고, 여기서 일 등 번호 나오면 나는 더 좋고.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조금만 길어질게요. 제가 만약에 로또를 한다면은요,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들었을 텐데, 저 말고 다른 분들 영상이 있잖아요. 로또 번호를. 그 로또 영상을 다른 보살님들, 다른 법사님들, 이렇게 뭐 다른 도령님들, 이런 여러분의 여러분의 의견 공수를 이게 따온 거니까 그렇게도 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니까요. 적, 적고 보시고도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시고, 다른 보살님 거든 바, 다른 법사님 거든 보시고 좋아요 하고 댓글도 남겨주시고, 나도 좋고 매부도 좋고 시청자님도, 시청자님도 좋고 일석삼조, 게다가 우리 대표님까지 좋으니까 일석사조. 저 금수함의 왕눈이동자 연꽃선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성불 보입시다. 감사합니다.